할렐루야. 우리 레위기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레위기를 봅니다. 거룩하고 성결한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주님 우리의 몸을 얼마나 깨끗하고 또 정결하게 하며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지 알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레위기 성결 법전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도 정결함을 찾아 쫓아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 앞에 돌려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십일 장인데요. 이십일 장은 제사장이 지켜야 할 규례입니다. 아, 크게 두 가지의 장제목이 있습니다. 우리 첫 번째는요, 제사장 성결 규례입니다. 제사장 성결 규례. 그리고 십 절 옆에다가 대제사장 성결 규례. 네, 자, 파란색으로 여기 제사장 있죠? 제사장, 제사장. 일단 십 절에 보면요, 대제사장. 네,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 절에 제사장은 그의 백성의 어른이라. 어른이라는 뜻은 밑에 보면 이제 남편이라는 뜻이죠. 남편. 아, 그러므로 영적인 제사장의 이런 근거가 여기에 있습니다. 영적인 음, 제사장 예? 근거. 영적인 제사장의 근거. 남편이 영적인 제사장의 근거. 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신을 더럽혀 속되게 하지 말지니라 라고 돼 있죠. 우리 빨간색으로 줄 쳐볼게요. 제사장들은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하지 말며 자기의 수염 양쪽을 깎지 말며 살을 베지 말고 그들의 하나님께 대하여 거룩하고 그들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 것이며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 곧 그들의 음식을 드리는 자인즉 거룩할 것이라. 제사장의 성결 규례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 절에 보면 대제사장의 성결 규례가 나와요. 자, 빨간색으로 대제사장은 그의 머리를 풀지 말며 그의 옷을 찢지 말며 어떤 시체든지 가까이 하지 말지니 그의 부모로 말미암아서도 더러워지지 말며 그의 성소에서 나오지 말며 그의 사-, 하나님의 성소를 속되게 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성별하신 관유가 그 위에 있음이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러므로 이십일 장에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보면 제사장의 성결 규례 그리고 대제사장의 성결 규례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십육 절 이후부터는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니라. 네, 거룩함을 가르치기 위한 방법은 흠이 있는 자는 하나님께 나오지 못한다는 것, 완전함을 가르치시기 위하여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면 동일하죠? 누구든지 흠 있는 자는 누구든지 흠 있는 자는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이는 그가 흠이 있음이라. 이같이 이와 같이 그가 내 성소를 더럽히지 못할 것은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이기 때문에 흠이 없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완전함을 보여주기를 교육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십이 장은 성물을 먹는 규례입니다. 장제목 성물 먹는 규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성물에 대하여 내게 드리는 성물에 대하여 스스로 구별하여, 목적이 뭐죠? 내 성호를 욕되게 함이 없게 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성물을 먹는 규례를 정해주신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기 위한 것이죠. 우리 하나만 예를 들면 사 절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에 아론의 자손 중 나병 환자나 유출병자는 그가 정결하기 전에는 그 성물을 먹지 말 것이요, 시체의 부정에 접촉한 자나 설정한 자나 무릇 사람을 부정하게 하는 벌레에 접촉된 모든 사람과 무슨 부정한 일이든 사람을 더럽힐 만한 것에게 접촉된 자, 곧 이런 것에 접촉된 자는 저녁까지 부정하니 그의 몸을 물에 씻지 아니하면 그 성물을 먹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 성물이 뜻하는 바가 무엇인가? 자, 성물은 두려운 신비를 나타내는 것이고 또 구별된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겉보기에는 똑같아도 하나님께 드려진 것에 대해서는 부정한 상태로 먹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은 성물을 먹지 못한다. 성물을 먹지 못할 것. 자, 그리고 객이나 품꾼도 먹지 못합니다. 객이나 품꾼도 먹지 못합니다. 그런데 제사장의 그의 돈으로 어떤 사람을 샀으면 그 사람은 먹을 수 있고요. 만약에 딸이 출가했으면 먹지 못합니다. 그런데 과부가 되든 이혼당하든 자식이 없어서 친정에 돌아오면 그 성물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법이 있죠. 만일 누가 부지 중에 성물을 먹으면 그것에 오분의 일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다. 그것에 오분의 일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다. 성물을 먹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기 위하여서 이 거룩한 성물을 먹는 방법을 아주 자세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바쳐진 것이 이렇게 중요한데, 자, 하나님 앞에 바쳐졌을 때 여호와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제물이 어떤 것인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누구에게 하신 말씀입니까? 온 사람들에게, 아론, 그의 아들들, 이스라엘 온 족속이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자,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거든 십구 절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그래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흠 없는 것입니다. 흠 없는 것. 흠이 없어야 된다. 이십일 절에 또 나오죠. 이십일 절 마지막에 아무 흠이 없는 것, 온전한 것으로 드려야 된다. 그런데 재밌는 구절이 있어요. 재밌는 구절 이십삼 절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절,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제물로는 쓰려니와 서원제물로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그러면 소나 양이 더하거나 덜한 것이 있다는 것이죠. 이때 자원제로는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서원제물로는 쓰기가 어렵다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아 이건 부족하니까 하나님께 드려야지 이런 마음보다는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드리려는 그 자원제물로는 이 소나 양의 지체를 쓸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서원제물로 드리려면 흠이 없는 것을 드려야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완전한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는 그런 가르침이죠. 여호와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제물은 여기다가 흠 없는 제물 바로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여기도 이십칠 절에 보면 재밌는 내용이 나옵니다. 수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레 동안 어미와 같이 있게 하라. 여덟째 날 이후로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리라. 팔 일째 되는 날 드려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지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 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이렇게 드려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이유가 무엇입니까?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속되지 않기 위하여서 우리가 이 법을 지켜야 됩니다. 그러므로 남는다고 드리지 않고 뭐 모자란다고 드리지 않고 완전한 것을 드리고 온전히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것이다. 우리 드리는 사람의 일을 위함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삼 장 여호와의 절기. 여호와의 절기입니다. 절기가 이제 많이 나와요. 절기가 많이 나오는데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절기가 나오죠. 절기. 첫 번째 절기가 바로 안식일입니다. 안식일, 여러분 다 아시죠? 안식일. 일곱째 날은 안식일이라 말씀하십니다. 오 절에 유월절, 여호와의 유월절, 십사 일 날 저녁이죠. 우리 다 알고 있는데 그 다음에 무교절이 나옵니다. 무교절. 자, 우리 반복하면서 십사 일 저녁 유월절.
자, 십오 일부터 무교절, 그죠? 이레 동안, 칠 일 동안 무교절을 갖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이날은 아무 노동도 하지 말고 화제를 드릴지라. 온전히 유월절을 지켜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첫 이삭 한 단을 바치는 절기 초실절입니다. 초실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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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이삭 한 단을 바치는 절기. 네, 노란 줄로 너희 곡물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 가져갈 것이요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둔 곡식을 바치는 절기, 바치는 절기 오순절입니다. 오순절. 오순, 오십이라는 뜻인데 오십 일. 자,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십육 절에 오십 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려라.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려라. 자, 그런데 새 소제에 들어갈 내용이 있죠. 누룩을 넣어 구운 것이라. 누룩, 누룩을 넣어야 된다. 누룩이 들어가야 됩니다. 요렇게 보면은 이십이 절이 있습니다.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에 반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여기 보면 비교 룻기의 말씀 있죠. 룻기, 룻기 이 장 이 절, 삼 절, 칠 절, 십칠 절이 있습니다. 이제 룻이 보아스의 밭에 가가지고 이제 이삭을 줍는 일을 할 때 보아스를 만나게 되죠. 율법대로 보아스가 살았습니다. 곡물을 벨 때 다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생각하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십삼 절부터 일곱째 달 첫날은 쉬는 날이다. 이것이 일곱째 날 첫날 어디예요? 일곱째 날, 일곱째 달 그날 첫 달은 나팔절입니다. 나팔절. 우리 나팔을 불어라. 나팔을 불어 기념할 것이라. 일곱째 달, 요거는 나팔절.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는 날입니다. 나팔절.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 자, 속죄일이 나옵니다. 속죄일. 언제예요? 일곱째 달 열흘 칠월 십일. 지난번에 우리 속죄일 했죠? 칠월 십일. 그러니까 죄를 생각하면서 우리의 스스로 괴롭게 하는 날입니다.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죄를 생각하라, 그 말씀이시죠. 자, 삼십삼 절에 보면 초막절입니다. 초막절. 초막절은 언제예요? 칠월 십오일. 그러니까 칠월 달은 뭐 난리가 난 겁니다. 칠월 달 첫날, 나팔절, 십일 속죄일, 열다섯 날 초막절. 칠월 달은 이제 그렇게 성회로 모이고 하나님을 기억해라. 거의 중간이죠. 일월 달에는 유월절, 칠월 달에는 초막절. 초막절에 아주 재밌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거룩한 대회라, 거룩한 대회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제 초막절을 우리가 지내는 이유가 무엇인가? 즐거워하기 위한 것이다. 여러분, 첫날에 너희가 아름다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막 흔들고 이제 노는 거죠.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칠 일 동안 즐거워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무엇을 합니까? 야, 초막을 지어요. 초막을 지어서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서 거주할지니라. 여러분, 초막에서 다 지내는 것이죠. 초막을 이 유대인들이 초막에서 거주하기 위해서 요즘에는 아파트 베란다에다가 초막을 지어놓고 초막절을 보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 사십사 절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자, 이십, 이십삼 장이 이렇게 맞춰졌습니다. 우리 처음부터 한번 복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장이 지켜야 할 규례, 제사장이 있고, 이게 제사장이 어떤 규례입니까? 제사장의 성결 규례. 제사장은 그 백성의 어른인즉 자신을 더럽혀 속되게 하지 말지니라.
자, 그리고 대제사장 그의 머리를 풀지 말며 그의 옷을 찢지 말며 어떤 시체에든지 가까이 하지 말며 그의 부모로 말미암아서도 더러워지게 하지 말며 그 성소에서 나오지 말며 그의 하나님의 성소를 속되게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께서 성별하신 관유가 그 위에 있음이니라. 그래서 이렇게 성결법전이 쫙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너의 자손 중에 육체에 흠 있는 자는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완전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 이와 같이 그가 내 성소를 더럽히지 못할 것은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제사장에게 요구되는 성결 법전은 더욱더 조금 강하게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이십이 장 성물을 먹는 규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성물을 먹되 성호를 욕되게 하며 없게 하라. 거룩하게 하나님의 성물을 드려졌을 때 그것을 부정하지 않게 않은 상태에서 먹어야 된다. 네. 나병 환자, 유출병, 접, 시체를 만진 자, 설정한 자, 그리고 벌레 접촉한 자, 물로 씻어라. 부정하지 않게 하고 먹고, 일반인은 성물을 먹지 못하게 할 것이다. 자, 객과 품꾼도 먹지 못하는데 먹어도 될 사람이 있다. 돈으로 어떤 사람을 샀을 때, 그리고 제사장의 딸이 이혼당하든지 자식이 없어서 친정으로 돌아올 때 그것을 가족이기 때문에 먹어도 된다. 그런데 혹시라도 먹지 말아야 되는데 먹은 사람은 오분의 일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드려야 된다. 성물을 먹는 규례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제물은 흠 없는 제물입니다. 아무 흠이 없고 온전한 것을 드려야 됩니다. 예외가 있죠. 자원제물로 쓴 것은 더하거나 덜한 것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삼십이 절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이 모든 것을 정한 것이다 말씀하고, 자, 안식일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은 유월절과 무교절이 나옵니다. 십사 일 저녁은 유월절이고 십오 일부터 이레 동안은 무교절입니다. 이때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아야 되죠. 초실절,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드려야 됩니다. 제사장에게. 두 번째 오순절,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오십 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하나님께 드려야 되고 누룩을 넣어야 된다.
재밌는 것이 있어요. 룻기에 나오는 이야기가 여기에 나옵니다. 이십이 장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룻기에도 나오는 말씀이 바로 이 레위기 이십삼 장에 나옵니다. 자, 일곱째 달이 바쁜 달이에요. 아, 너무 바빠요. 첫날 쉬는 날 나팔절로 쉬어라. 나팔을 불어서 기념할 날이다. 쉬어야 된다고. 아무 노동자 하지 말라. 자, 그 다음에 일곱째 달 십 일 열흘 날 속죄일이다. 스스로 괴롭게 하여서 죄에 대해 생각을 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자, 일곱째 날 십오 일, 날짜를 제가 못 적었네요. 칠월 십오 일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거룩한 대회로 어떠한 노동도 하지 말고 첫날에 아름다운 나무실과 종려나무 가지, 무성한 나무 가지, 신의 버들을 취하여 즐거워해야 됩니다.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야, 이게 왜 이 초막에서 하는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를 기념하기 위하여 초막에서 지냅니다. 그러니까 초막에서 지내면서 광야에서 보냈던 세월들을 꼭 기억해야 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십삼 장까지 끝났습니다. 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성단바로 성경을 읽어 내려갑니다. 주님, 한 구절 한 구절 우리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레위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또 하나님을 섬길 때 부정하지 않고 성결하게 섬긴다는 그 방법을 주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셨사오니 이 시대에 이 구약의 말씀이 살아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주에는 레위기를 끝내게 되는데 여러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